안녕하세요. 프로랜서TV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3분 레슨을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요즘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이렇게 긴 유튜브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3분 안에 모든 내용을 압축시켜서 레슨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편안한 어드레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ing with the lane.
자, 여러분들 편안한 어드레스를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그립이 중요한데요. 그립을 잡으셨을 때 내 손이 너무 나가 있지는 않은지 요렇게 어드레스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그립 끝을 항상 배꼽을 향하게 해주시고, 자, 왼손을 먼저 잡으실 때 왼손이 내 가슴 밑에 있지 않고 내 가슴 위에 올라와 있게끔 잡아주시고, 항상 엄지검지가 벌어지지 않고 붙어있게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요렇게 하셨다면 오른손은요, 옆에서 보셨을 때 살짝 위가 아니고 아래서 오른팔을 보여주듯이 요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내 척추각과 다리 모양이에요. 내 척추각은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무릎이 너무 구부러져 있거나 펴지지 않게 살짝 힘을 뺀 상태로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립을 먼저 잡으시고, 자, 그립을 잡을 때 팔의 위치는 어디냐? 내 턱 밑에 떨어지셔야 돼요. 내가 이렇게 어드레스를 척추각을 기울이고 무릎을 구부렸을 때 팔이 떨어지는 위치 있죠. 이 위치에서 내가 왼팔 앞으로 해서 그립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요, 내 체중이 너무 앞으로 가 있지 않거나 뒤로 가 있지 않게끔 팔 중앙에 놔주시고, 그리고 또한 어깨에 힘이 빠진 상태, 팔이 이렇게 힘이 빠진 상태로 다닐 수 있도록 어드레스 해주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건 그립이에요. 그립을 잡으실 때 손이 나가 있지 않게 가운데, 왼팔은 가슴 앞에서, 그리고 엄지검지 꼭 붙여주시고 오른팔은 밑에서부터 잡는다. 자, 그 다음에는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 팔은 턱 밑에 올 수 있게끔 잡아주시는 거. 요렇게 어드레스를 해야 내 체중이 너무 이렇게 기울이지 않고 앞으로 쏠리지도 않고 중간에서 스윙을 원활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포인트, 세 가지 포인트가 되겠죠. 요 포인트 생각해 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조금 더 내가 편안한 어드레스 스윙을 했을 때 좀 더 거리도 늘릴 수 있고 정확한 스윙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생각해 보시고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편안한 어드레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3분 레슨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랜서TV였습니다. 안녕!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s.